오늘은 종합시장 가서 물건 주문한 것도 받았고 여기 영수증이 막 있잖아요. 오늘 일월 오일인데 세금계산서 발행을 보통 일월 오일이나 육일 이때까지만 발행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영수증만 받고 세금계산서 요청을 못 드린 곳들을 다 돌아다니면서 부가세 십 퍼센트 드리면서 이제 세금계산서 발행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왔어요. 제 방산시장은 지게차가 참 많아요. 이제 방산시장에서 스티커도 받았고요. 오늘 볼 일은 다 봤어요.
오늘 동대문 갔다가 방산시장 갔다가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왔는데요. 이거를 들고 동대문을 갔잖아요. 정확하게는 모르고 이제 처음 해보는 건데 제가 이제 듣기로는 간이과세자라고 하더라도 그 모든 영수증을 챙겨야 되고 세금계산서 발행할 수 있으면 다 일단 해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영수증이에요. 물건을 떼오면 일단 이렇게 영수증을 일단 다 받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영수증 받았을 때 진짜 초반에는 그 세금계산서 발행을 이제 생각을 못했어요. 사업자도 아직 안 냈을 때고. 그래가지고 뭐 일단은 영수증을 다 받았는데 보통 사업 그 세금계산서 발행할 때는 부가세 십 퍼센트 붙여가지고 이제 돈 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는 제가 세금계산서 발행하겠다는 얘기도 안 했고 그냥 영수증만 달라고 해가지고 몇몇 개들은 부가세를 뺀 금액만 드렸었어요. 근데 이제 사업자 등록을 했고 이제 세금계산서 발행할 수 있는 거 다 해야 된다라고 들어가지고 이 영수증을 가지고 오늘 이제 동대문 상가를 이제 찾으러 다녔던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저 여기서 이제 이때 물건 구매했었는데 혹시 세금계산서 발행해 주실 수 있냐고, 아 제가 부가세 십 퍼센트는 이체해서 드리겠다고 하면은 이제 해주세요. 보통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게 십이월 비용이거든요. 근데 십이월 비용은 그 다음 달 일월 오일인가? 그러니까 그 다음 달에 오일까지는 오일까지 발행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이 딱 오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시간이 너무 혹시 촉박해서 안 된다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조마조마했는데 다행히 다 해주시더라고요. 심지어 한 군데는 제가 영수증이 없는데 이제 기억하고 있는 곳이 한 가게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가게 가서 이제 그 계좌이체한 내역 보여드리면서 그 발행을 좀 요청드리려고 했는데 영수증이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영수증 좀 찾아봐가지고 내일 한 번 더 그 가게를 가야 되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세금계산서 발행해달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십 퍼센트, 그때 못 드렸던 십 퍼센트 부가세를 이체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영수증에 혹시 모르니까 여기 다시 써달라고 해요.
아, 이, 저 여기다가 십 퍼센트 부가세 이거 입금 드린 것도 여기 좀 기록해달라고 하면은 뭐 세액 십 퍼센트 얼마 얼마 이렇게 해서 적어주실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영수증 보관을 하려고 해요. 그러고 나면은 그 현장에서 그 이제 사업자 등록증 이미지랑 사업자 번호, 그다음에 뭐 상호, 이메일 주소 이렇게 해가지고 사장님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연락처 좀 달라고 해서, 근데 뭐, 아, 아마 사장님이 먼저 말씀해 주실 거예요. 여기로 보내달라고. 그러면 연락처 받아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면 되거든요. 제가 알려드린 메일 주소로 해서 그 국세청 메일이 올 거예요. 그게 세, 전자세금계산서 발행된 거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면 돼요. 아, 발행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방산시장을 갔거든요. 방산시장 가서 스티커 제작 맡겼던 게 있어서 그거 찾으러 갔는데 그것도 제작 기간이 이틀밖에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일러스트가 없어요. 포토샵밖에 없는데 보통 스티커 제작하려면 일러스트로 해서 파일을 드려야 되거든요. 근데 없으니까 처음에 포토샵 그냥 피엔지 파일로 드렸고, 이제 사장님이랑 계속 연락하면서 아, 이게 사이즈가 여기에 들어가야 된다. 지금 이미지가 사이즈 안 맞는다. 여기가 그래서 또 수정해서 드렸어요. 근데 이번에는 여기가 또 잘린다. 괜찮냐. 그래서 아, 그래서 또 다시 드렸어요. 이거를 한 네 번을 반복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 도와주신 거죠. 그 귀찮고 그 다른 사람들은 그냥 파일만 받아서 딱 제작하시면 되는 건데 저는 지금 거의 파일부터 <laughs> 거의 만들어 달라고 하다시피 했잖아요. 너무 제가 이제 짐을 드렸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찾으러 갔는데 사실 제가 그 포토샵 피엔지 파일로 드렸던 거랑 색깔이 좀 다르게 나온 거예요. 색깔이 좀 많이 이렇게 채도가 너무 높게 나왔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어둡고 약간 칙칙한 색깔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포토샵은 알지비 컬러 쓰는데 일러스트는 그거 있잖아요. 네 자리 알파벳 무슨 엠와이케이, 무슨 엠와이케이? 아무튼 그걸로 해가지고 색깔 그 단위가 달라가지고 어쩔 수가, 하여튼 처음부터 말씀 주시긴 했어요. 좀 다르게 나올 수 있다. 근데 일단 진, 봤는데 좀 다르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당황을 했으나 그래도 어쨌든 <laughs> 괜찮다고 하고서 이제 감사하다고 하고 가지고 왔죠. 근데 제가 원래 브랜드 런칭한 일월 일일이 목표였거든요. 근데 계속 미뤄지고 있는 이유가 일단 제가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상세 페이지 만드는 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제가 이미지 작업을 좀 욕심을 부려서 캐릭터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캐릭터 작업하는 게 사실 너무 오래 걸리고, 그리고 사이트에 지금 막 사이트 보면 보통 룩북 이런 것도 있고 뭐 큐 앤 에이, notice, 뭐 브랜드 스토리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잖아요. 원래 그거 다 하고 싶었는데 지금 다 최소한으로 해서 룩북이랑 그다음에 공지사항 딱 요 게시판만 좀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그거를 또 만들어야 되는데 시간이 걸리고 있어요. 아, 맞아.
카페이십사 거기서 그 결제 서비스를 제공받으려고 해요. 그러면은 일단 제가 결제 서비스 신청을 해뒀는데 반려당했거든요. 그래서 반려당한 사유를 자세하게 알려줘요. 그러면 그거를 하나씩 체크해서 이렇게 수행하면 돼요. 수행해서 다시 결제 심사 요청을 보내야 되는데 그러면은 영업일 기준 이틀이 소요가 된대요. 그럼 오늘 벌써 오 일이잖아요. 그러면 만약 내가 오늘 다 끝내서 육 일, 내일 보냈다. 그러면은 육, 칠, 팔. 빠르면 팔 일에 서비스가 이제 저기 뭐야 이렇게 오픈이 되는 거고. 그래서 할 게 참 참으로 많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세금 계산서도 오늘 했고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뾰루지가 나가지고 제가 원래 예전에 회사 생활할 때 그 재택근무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워케이션 이런 게 좀 활성화되면 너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퇴사를 하니까 자체적으로 워케이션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지금 준비하고 있었던 거를 환경을 바꿔서 타이트하게 짧은 시간 안에 다 끝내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엿으로 워케이션을 떠나요. 워케이션이 워킹이랑 vacation의 합성어잖아요. 근데 사실 vacation은 사실 막 크게 기대하고 막 크게 막 계획해 두진 않았는데 제가 진짜 엄청난 능률을 높여가지고 일을 바삭바삭 다 끝내고 남는 시간 vacation을 보낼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호텔 체크인이 세 시예요. 호텔에다가 짐 두고 약간 체크인하기 전까지 관광을 조금 해보는 게 계획이에요. 그래서 입실해서 짐 그냥 두고 그 제가 가려는 호텔이 몇 층인가가 그 라운지거든요. 근데 약간 쉐어 라운지여가지고 여기서 좀 자유롭게 막 독서도 할 수 있고 노트북 작업도 할 수 있고 뭐 음식도 먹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약간 작업하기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약간 기대를 하고 있어요. 아무튼 짐을 얼른 싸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도록 할게요. 머리가.